준비 시작!
뿌잉뿌잉 뿌잉뿌잉.
세 번째는요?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지금 어떻게 바로 시작하실까요? 아니면
네, 아, 저 괜찮습니다. 바로.
아니 조금 저도
어, 그래요.
아, 상관없고요?
잘생겼다. 어, 나 워너원 처음 봐. 나, 나 하성운 처음 봐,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바로.
아, 이러면 안 되네. 아, 그리고 이거 어머니 갖다 집에 드려도 되고 할머니 드려도 되고 이거.
이게 뭐예요?
제가 한 땀 한 땀 뜬 천연
아, 거짓말 하지 말고.
아, 수세미요.
수세미예요. 예, 수세미 이거 예쁘죠?
아, 저 주시는 거예요?
어, 선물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뭐 자기는 뭐.
감사합니다. 이게 더 이쁘네요.
그죠? 보니까 때려 때려
자, 우리말도 배우고 기부도 하는 프로그램 언더퀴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요, 구르미 누굴까요? 우리 하성운 님입니다. 어머, 그래 쳐다보지 마! 나 놀래잖아. 나 심장 뛰잖아.
우리가 와 아니 우리가 지금 벌써 몇 회째 진행을 하지만 이 모습이 익숙해지지가 않은 거야.
반가워요. 어, 오늘따라 제가 너무 어, 너무 얼굴이 부어 보이는 느낌은 뭐죠? 음.
네, 안녕하세요. 예, 하늘 여러분들. 어, 저는 구름입니다. 함께 옆에서 이렇게 지켜주고 어, 이쁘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밝혀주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예쁘게 또 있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그리고 어, 걱정 말고 행복하게 항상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정말 요즘에 심야 아이돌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그 열한 시, 밤 열한 시부터 생방하잖아요.
네.
그 시간을 기다리는 얼마나 많은 아줌마들, 그리고 팬들, 언니들, 오빠들, 동생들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그죠?
아유, 많죠.
그러니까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몇 개월 됐죠?
지금 거의 이 개월째 정도 된 것 같아요. 벌써.
음, 어, 해보니까 어때요?
이 개월 다 돼가. 처음에 되게 어려웠는데 어, 고민도 많이 하고 좀 생각이 많았는데요.
네. 네.
지금은 좀 이제 뭐 좋은 것도 있고 긴장도 안 하게 되고.
음, 그 댓글이 막 그러더라고요. 하성운 씨 라디오를 들으면서 우리 에이에스엠알 있잖아요. 그래서 성훈 씨가 이렇게 속삭이는 말을 들으면은 막 음, 이러면 잠이 온다고.
아유.
아 정말 음 이랬을까?
안 들으신 것 같아가지고.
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어쨌든 보면은 정말 팬들이 실시간으로 요청하는 게 너무너무 많아.
저 그러면 이름 한 번만 불러줘, 이름.
그렇잖아. 예. 어떤 거요?
보민아 이렇게.
음, 그렇지. 여기는 김보민 씨거든요.
봄, 김보미 씨.
예, 김보민 씨인데 보민아 이렇게
보민이에요, 보민.
보민.
친구처럼.
보민아.
어미 성은아.
보민아.
어미 성은아. 어, 성훈
민아, 정신 차려!
어, 이거 봤어요. 브이로그, 팬들을 위해 준비한 브이로그에서 어, 이런 거 막 한 백 개 정도 놓고 <laughs> 한 시간 동안 이걸 하더라고.
아, 네.
그래가지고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아,
여기서 미션 카드 준비했습니다. 한 가지 뽑아주시면 우리도 아나운서들도 여기 있는 두 분이
네. 네. 네.
미스 네, 똑같이.
뽑아야지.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퀴즈에 대해서 뭔가를 주실 거야, 힌트를.
네네네.
음, 좋아요. 자, 그럼 미션 카드 하나 뽑아주세요.
네.
어떤 것이 될까요? 자, 하나, 둘, 셋. 자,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 짜잔, 짜잔. 아, 나 몰라.
뭐야? 아, 네.
보여주세요. 짜잔.
팬들에게 애교 발사.
와. 그러면은 힘드실까봐 우리가 저기 오원종 아나운서 애교 저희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
네.
하나, 두 번째 애교 시작. 세 번째.
자, 이거를 두 가지 카피하면 될 것 같아요.
오, 준비 시작.
뿌잉뿌잉 뿌잉뿌잉.
두 번째는요? 세 번째는요?
다르긴 다르다.
자, 두 번째 건 어떤 거 해보시겠어요?
네.
아, 뭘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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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뉴스 앵커 하성운님의 모습 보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어, 오늘의 뉴스 중에 한 개를 가져왔습니다.
아, 네네. 음, 말하듯이. 네.
네.
오늘과 내일은 전국이 맑겠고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으로 보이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이에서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야, 이거 아침 뉴스 타임 너 내려가야겠다.
왜, 왜 내려와?
아니, 야, 아침 뉴스 전격 교체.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한다.
아, 빨리.
야, 진짜 성공을 하셨기 때문에 약속대로 아나운서들에게 이제 문제, 첫 번째 문제 지금 들어가거든요.
네. 네.
저희가 세 문제 준비해야 되는데, 자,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어, 야, 거침없다.
거침없다.
자, 어떤 힌트?
네, 적극적인 힌트 주세요.
첫 번째 문제가 살짝 어려워요.
다음 중 맞는 발음을 고르시면 됩니다. 일 번 꽃이름, 이 번
네.
다르게 발음한 걸 고르세요.
발음한 거, 다르게 발음한 거 폭발적, 삼 번 활약, 사 번 촬영 중.
네. 일 번 아닌가요?
천천히 해봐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유, 성격이 급해.
성격이 급하네.
자, 첫 번째 적극적인 힌트예요. 천천히 생각해라.
아, 이게 꽃 이름 이거 이상하잖아.
그렇지, 그렇지. 생각 잘하네.
네, 꽃 이름 이상하다. 활약.
응.
음, 음. 잘, 지금 잘 읽고 있어.
그러니까, 어.
네.
힌트 내가 강의 준다고 그랬죠? 잘 읽고 있어, 잘 읽고 있어.
네, 삼 번은 아니야.
어.
그러, 야.
아, 일 번도 아니고 삼 번도 아니야.
네, 삼 번 아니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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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사 번 어떨까요?
사 번 촬영 중.
이것도 아니지. 촬영 중은 아니지. 촬영 중.
자, 그러면, 자, 자.
오, 정답은?
일, 이 번 중에 있어요.
그러면 정답은 무조건 이 번이죠.
아유, 내가 지금. 자, 정답은 이 번이죠?
아니?
이 번.
아.
아, 이거 진짜 오늘 세 문제 가운데 이거 맞췄으면 이제 끝이에요.
끝이다.
아, 진짜요?
제일 어려, 제일 어렵어요.
어우, 다른 거 다 쉬워. 다른 거 다 어려워요.
안녕히 계세요. 아, 끝났다면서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그렇다는 거죠. 아우, 음.
풀어야지 그래도.
아, 아니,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우리 하성운 씨가 제가 여러 가지로 조사를 해보니까 일 위가 많더라고요.
네.
자, 일 번 완깐머리 잘 어울리는 아이돌 일 위입니다.
어, 진짜요?
음, 어, 완전 깐머리.
완전 깐머리?
그러니까 엎어보세요.
옆머리, 옆머리.
예, 그러니까 내려.
이상해, 빨리.
이, 이게 있어요. 어, 핵인싸.
핵인싸.
아이돌 친화력 부분에서 일 위를 차지했어요.
아, 아, 진짜요.
어, 장난 아니라면서요. 우정 패딩즈! 그 얘기 좀 해줘요.
네.
우정 패딩즈.
아, 우정 패딩지요?
응, 그거 뭐예요?
태민이 형이 네, 이제 패딩을 다 이렇게 맞춰줬거든요.
그렇지. 그렇다면서요.
그렇게 해서 이제 갑자기 이제 브이 사진을 보내라고 해가지고 이 손가락만 이렇게 보냈어요.
나도 해주지. 네.
근데 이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마크를 이렇게 만들어서 네, 이렇게 좀
헉, 그러니까. 음.
어, 의미 있다.
나가서 패딩을 만들어줬어요.
우리도 우정 반, 우리 입사 동기랑 우정 반지 있었어요, 우리도.
아, 네.
너 어디다 뒀니? 나도.
어, 진짜 잘하시네요.
뭘요?
진행이요.
오, 진짜 받았어.
아, 진짜로.
정신 차려!
자, 그래서 여기서 미션 카드가 또 등장합니다.
네.
예, 이 미션 카드가 등장하면은 이번에는 이 미션 카드를 성공하시면 이 팬분들에게 선분이 돌아가는 어, 몇 분에게 이제 돌아갈지를 이분들이 이제 사비를 걷어서 어, 예.
네. 어, 진짜요?
제가 직접.
아, 음,
어떤 거 뽑을래요? 음,
좋은 거 뽑고 싶은데.
네.
안 되죠.
아, 다 세네요.
아유, 뭐 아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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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주기 싫은 거 이거는 주기 싫은 거야.
예, 예.
네, 그래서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어떤 미션이 있을까요?
자, 아, 지인에게 연락해 행복해란 말을 듣는 미션입니다.
예. 어, 지, 지민 아니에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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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여보세요?
어, 지민아 행복해?
어, 왜, 왜? 갑자기? 아, 나, 나, 나 행복해!
아, 아 이거 네, 아, 아 행복하면 진짜 나도 행복하다.
정답입니다. 아, 나도 너무 행복합니다.
저희, 저희도 행복해요.
아니 그냥 아, 행복해라는 말을 듣는 그런 미션이었는데 내가 안 그래도 너한테 오늘 어제도 그렇고 너만 행복하면 됐다고 그런 얘기를 했잖아.
어, 어.
그래가지고 되게 쉬울 것 같았어, 이 미션이.
아, 그래서 그냥 떠본 거야?
그래서 해봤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민 씨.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제 이제 콘서트 끝나고 지훈이한테 이제 이렇게 얘기하다가 뭐 이렇게 행복, 행복하게 물어봤었어요.
어.
너 행복하면 좋겠다, 이렇게 행복했으면 됐다라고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갑자기 이런 미션이 있어가지고 되게 뭔가 쉽게 할 수 있겠다라 했는데 갑자기 나
음. 음. 어.
신내렸어, 신내렸어, 신내렸어.
나가 이래가지고 다른 분한테 한번 전화해볼게요.
네. 진짜? 그래, 그래.
오.
지훈이한테 한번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어, 요즘 연기자로 활동하고 계시죠?
네, 또 꽃파당에서
여보세요?
자다 일어났구나. 여보세요? 아니 지금 미션 중이어가지고 너에게 행복해란 말을 듣는 미션을 하려고 했는데 너가 목소리가 많이 잠겨 있어가지고 다른 분한테 전화해야 돼. 아니
예.
그러면 다시 할게. 지훈아 연기할게.
예, 다시, 다시.
어, 다시 전화한다고.
다시 다시 전화할게.
끊고 다시 전화.
예, 다시 전화해주세요.
지훈아.
아, 성훈이 형!
<laughs> 지훈아.
아, 아, 어쩐 일이세요?
우와.
아니 뭐 하고 있었어?
아, 저요? 아, 저는 뭐 지금 밖에 경치 보고 있었죠.
아, 아 그래. 아, 야, 꽃파당 잘 봤다. 지훈아 또 내가 오에스티도 또 참여하고.
아, 아, 감사합니다.
어, 정말 나는 너무 뜻깊었어.
아, 전 진짜요?
어, 지훈아 그래서 드라마 이제 끝났지?
네, 끝났어요.
촬영은 다 끝났지?
네.
아, 어때? 요새 행복해?
요새 너무 행복해요.
아, 아, 고마워.
야.
항상 행복해.
예, 형도 항상, 항상 행복하세요.
오케이.
오.
최고입니다, 형.
Yes.
예.
야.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 아나운서들이 약간은 좀 어, 부담스러워졌어요. 우리 어, 하성운 씨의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선물을 몇 분에게 드릴지. 이게 이제 이, 삼, 사, 오가 있어요.
오.
가격이 좀 센 선물이 되겠죠. 먼저 우리 오원종 아나운서에게는 어, 몇 명의 선물을 오!
오.
짜잔짠!
짜잔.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오!
뭐야?
네 명!
오.
자, 김보민 아나운서는 지금 반지 두 개 꼈어요. 시계. 왜?
다섯 명, 다섯 명이다, 다섯 명.
어, 맞나 보다.
야, 많이 나와, 와, 우와, 우와.
어, 진짜? 와. 자, 이런 기세를 모아서 좋아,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노래면 노래, 진행이면 진행. 하성운 씨처럼 다재다능한 남자는 여지껏 본 적이 없어요.
아니면?
혹은 여태껏 본 적이 없어요.
네.
예? 여지껏 맞으면
이거는 너무 쉽지 않나요?
오, 너무 쉬워요. 맞아요. 너무 쉽죠.
네.
그죠?
하나, 둘, 셋. 정답은
여태껏이잖아요.
아, 이거 과연 맞을까요?
여태껏.
틀릴까요? 어, 너무 쫀다.
아, 이거는 틀릴 수가 없어요.
그래요?
왜냐면, 네, 알고 있는 거라서.
아, 알고 있는 거라.
네, 그래서.
정답은요?
정답은 여태껏 정답입니다.
정답.
와.
여지껏은 없어, 없는 말이에요.
어.
네.
아예
표준어.
어, 어, 그러니까.
비표준어. 네.
아, 근데 이제 우리, 어, 하성운 씨가 제가 친근하게 느끼는 이유가 있어요.
뭐요?
왜요?
저 카메라를 보시면, 어, 하성운 씨 입술 이 센티미터, 저는 이 점 이 센티미터.
아,
입술 상당히 두꺼우시네요.
어.
저희 할머니랑 비슷하네요.
일일 일 팩을 한다면서요.
사실 일일 일팩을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어, 지금은?
근데 이제 사실 그렇게 많이 하면 좋은 게 아니라고 하셔가지고.
어, 진짜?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저도 그 얘기를 듣고 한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예. 음.
어, 그것도
합니다.
음.
훌륭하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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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주일에 몇 번 해요?
두 번 정도.
어,
일주일에 두세 번.
아니, 진짜 많이 하네?
왜 이렇게 달라?
많이 하는 남자였네요.
왜 이렇게 달라?
어.
팩밖에 안 해요, 저는. 가나.
뭔가 네, 오랜 메이크업을 하고 있거나 오랜
어.
음.
스케줄을 하고 왔을 때
음.
복합.
뭔가 조금 좀 칙칙한 느낌 들어요, 가끔.
맞아, 맞아.
뭔가 건조하고 그럴 때 하는 것 같아요.
어. 음. 어. 그러니까 이 심야 아이돌을 할 때도 이 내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도 구름이들 때문이고 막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난 그 얘기 들을 때마다 어, 우리 성운이가 날 또 생각을 해주는구나. 그러니까 저 같은 아줌마 팬부터 어린 친구들까지 또
그럼 얼마나
네.
동생들 뭐 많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이제 문자를 읽다 보면은 되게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음.
어.
어린 친구들은 어쨌든 학교 시험이나 뭐 그런, 그리고 또 면접 보시는 그런 분들,
음.
아, 취업 준비생들.
그런 사연들을 읽다 보면은 막 너무 떨어하고 걱정하시고 스트레스 받아 하는데, 저는 이제 얘기해주고 싶은 게 그, 안 그랬으면 좋겠다. 사실 너무 할 것도 많고 세상에는 좋은 게 너무 많은데 너무 거기에 또 매달려서 스트레스 받으면 또 재미없잖아요.
음.
좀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짜잔!
우리 한국어 우리가 포스터를 매달 만드는데요.
어! 보면은 네, 봐봐요. 구름과 하늘은 언제나 항상 함께하고 있었어요. 이거 봐, 보면
오.
층적운이라고도 하는 이 구름은 놀방이나 털실을 꼬아 감은 것 같은 모양의 구름을 뜻합니다. 이 구름은 무엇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뭉게구름이 이쁜 것 같네요.
음. 그죠?
오늘 맞춰야 될 거는 뭉게구름이 아니라 어려워, 어려워.
나는 하성운이 이뻐.
층적운이라고도 하는데 놀방이나
놀방이나 털실을 꼬아 감은 것 같은 모양.
감았어. 놀방.
어, 아, 롤빵.
놀방처럼 이렇게 말려 있고.
두루두루 감았어.
네.
네, 다시 한 번만요.
두루두루두루.
그럼 두루두루 구름인가?
아, 아, 네 글자입니다.
네 글자예요.
네 글자.
몰방.
음, 음, 음.
뚜루 뚜루 뚜루.
아니 아니.
알았대, 알았대, 알았대.
아!
네, 정답은?
정답은 뭐 원래 알고 있었죠.
음.
구름인. 제가 구름인데 모를 수가 없잖아요.
그럼요.
네.
어.
두루마리 구름 아니겠습니까?
어, 한번 한번 열어 열어볼까요?
세상에 두루마리 구름이가 있습니까?
하나, 둘, 셋.
와, 와 진짜. 항상 꿈을 잃지 말고 또 희망을 잃지 말고 내가 또 노래와 많은 웃음으로 어, 너에게 또 응원을 하면서 힘을 줄게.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 파이팅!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라고 합니다.
멋있다. 잘한다, 잘한다. 무슨 남자보다 잘하는데?
오.